8월 24일 방송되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살림남에서는 박서진의 인생에 감동을 선사하는 특집이 방송된다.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전설인 송해 선생님을 기리기 위해 편성된 이번 에피소드는 예술적인 공연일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박서진이 받은 값진 교훈을 회상하는 과거로의 여행이기도 합니다. 선생님. 박서진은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송해 선생님과 소중한 추억을 공유하게 된다. 방송 내내 시청자들은 송해 선생님이 전하는 개인적인 이야기와 삶의 교훈을 통해 표현되는 박서진의 따뜻한 추억과 진솔한 감정이 결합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송해 선생님은 트로트의 대가이실 뿐만 아니라 후대 가수들에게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십니다. 예술에 대한 열정과 헌신으로 알려진 그는 박서진의 경력에 깊은 흔적을 남겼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적 길에 선생님이 끼친 결정적인 영향을 밝힐 예정이다. 박서진 선생님의 깊은 인연과 소중한 교훈을 강조함으로써 삶의 겸손과 성실함에 대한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송해 선생님의 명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박서진의 특별 퍼포먼스도 중요한 부분이다. 이는 스승님에 대한 감사일 뿐만 아니라 박서진이 자신의 경력을 성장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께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방식이기도 하다. 이번 공연은 깊은 존경과 애정을 담아 공연될 예정이며 박서진의 음악 스타일과 송해 선생님의 예술적 유산이 결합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박서진과 송해 선생님의 인연에 얽힌 수많은 비하인드 스토리와 소중한 순간들도 공개될 예정이다. 청중들은 선생님이 박서진의 삶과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통찰력을 제공하는 진심 어린 상호작용과 개인적인 대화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선생님이 들려주신 조언과 방법을 박서진 작가가 내러티브 다큐처럼 진솔하게 풀어내겠습니다. 따뜻함과 깊은 의미를 지닌 살림남은 박서진과 송해 선생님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을 보여줍니다. 이번 방송은 특별한 감동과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예정이다. 8월 24일 방송을 시청하시고 박서진과 함께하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여정을 경험해보세요.